복음화 발전소 성지순례, 오늘은 열세 번째 날입니다. 이십 세기 초 폴란드의 한 수도원. 이곳엔 하느님 자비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성녀 마리아 파우스티나 코발스카. 겸손하게 수녀의 삶을 살던 그녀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자비를 신뢰하는 이는 멸망하지 않는다. 하느님의 자비는 무한하다. 이 말씀이 바로 오늘날 전 세계에 퍼진 하느님 자비 신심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후 또 한 명의 폴란드인이 이 메시지를 세상 끝까지 전했습니다. 그는 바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입니다. 그는 파우스티나 수녀를 이천 년에 시성하며 그날을 하느님 자비주일로 선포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인류는 하느님의 자비 안에서만 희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의 결실이, 그 신앙의 결실이 바로 오늘 소개할 하느님 자비의 대성당입니다. 이 성당은 폴란드 크라쿠프 라기에브니끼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요한 바오로 이 세가 그 터를 축복했고 이천이 년 직접 성당을 봉헌했습니다. 건축가 비톨드 첸츠키에비치가 설계한 이 성당은 마치 노아의 방주처럼 구원의 상징인 배의 형상으로 지어졌습니다. 성전 중앙의 감실은 지구본 모양이며 그 위를 휘감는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 위에는 그 모든 것을 포용하듯 자비의 예수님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 이천이 년 팔월 십칠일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이 자리에서 전 세계를 하느님 자비에 봉헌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인류의 모든 고통과 죄를 당신 자비의 품에 맡깁니다. 당신의 자비가 세상의 희망이 되게 하소서. 매년 부활절 다음 주일, 이곳에서는 자비주일 미사가 거행됩니다. 수많은 순례자들이 고해성사와 성체성사를 통해 영혼의 회복을 갈망합니다.
한 젊은 슬로바키아 청년은 마약과 절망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눈물 속에서 고백 성사를 드린 그는 그날 이후 완전히 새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기쁨의 눈물로 고백합니다. 하느님 자비는 정말 살아계신 사랑이었습니다. 성녀 파우스티나와 요한 바오로 이 세가 남긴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자비는 하느님의 심장이며 그분의 사랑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피워냅니다. 라기에브니끼에서 성녀와 성인은 지금도 세상에 말합니다. 하느님의 자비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께 고백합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께 온전히 의탁합니다.